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이 마늘 이건 얼마입니까?
이게 15,000원이에요.
아, 예, 많이 파십시오.
15,000원이요? 예, 예, 많이 예, 예, 수고하세요.
예. 예, 반갑습니다.
이거는 7,000원.
아이고, 이건 좀 세네, 단가.
거예요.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작년에
아, 이거 더 젊어지셨네.
예? 아, 여기 직원.
자, 요 직원.
야, 따로 따로.
자, 요, 자, 밖에서 자. 또 오세요. 자. 대박 나십시오.
예, 예.
이거 받았나? 하나씩.
네, 따로.
아이고, 작년에 뵙고 또 뵙네.
아,
좋았죠.
감자 주시라?
아, 됐습니다. 됐습니다. 아이고.
이 아저씨가 올라오는
아, 그렇습니다.
아, 올라.
다음에 가시죠.
맛있더라고 방고구마.
예. 연휴 끝나고.
예, 연주 끝나고 하려고.
예, 그러시면 잘하셨어요.
예, 예. 다 똑같아요. 그러려고.
예.
예, 예. 아이고.
잘 다녀오십시오.
건강하시고, 예.
예, 예,
좋은 하루 되십시오.
고맙습니다.
예.
안녕히 가세요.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예, 예. 저 국가보훈처장입니다. 아이고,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장관님이세요. 아이고 예. 장관님.
예, 예.
아이고 예.
예, 아이고.
처장님.
아,
오신다니까 먼저
예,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여청장님이시냐고요?
아유, 그래도 드시는 건 잘 드십니까? 식사는 잘 하십니까?
예, 예. 내 고장이 아니라 그러니 몰라도 좀 조용해요.
예, 예. 예.
광복군에 입대하셔가지고 안전을 보호하는 그런 업무를 담당하셨습니다.
아, 예, 예. 예.
예? 코로나니 뭐니 해가지고 꼼짝 못해갖고서 또 다 집에 있는 거지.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예, 예. 인사가 자자죠.
예, 인사가 잤다.
줬어요, 그게.
대통령께서 이렇게 선물을 주셔서 예, 예, 예.
아하. 아, 그걸 가져오시오, 예. 고맙습니다.
하여튼 건강하게 오래 사시라고 드리니까 많이 닮으셨네요.
예. 아이, 참.
예.
아이, 어떻게 그랬어요?
학생들이 편지를 많이 써가지고 오상근 독립투사님께 감사합니다.
어.
지금 평화로운 이 시대에 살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건강하시고 사랑합니다.
어.
신은혜 올림. 예.
맞아요.